새해가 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12장의 캔버스. 그 캔버스 위에 우리의 일상이 새겨지고 삶이 그려집니다. 어떤 캔버스에는 행복과 기쁨, 희망과 사랑이 알록달록 채색되고요. 또 어떤 캔버스에는 아픔과 시련, 고민과 절망이 무채색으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여백의 미로 남긴 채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도 하죠. 그렇게 채워진 11장의 캔버스들을 스르륵 넘겨보면 어떤 감정이 밀려올까요? 그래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아쉬움이라는 감정에 휩싸이게 됩니다. 자, 오늘은 12월의 첫날. 이제 12월이라는 이름의 캔버스만 한 장 덩그러니 남았는데요. 마지막 캔버스만큼은 아쉬움보다는 희망과 기대로 예쁘게 채워보고 싶습니다. 저랑 같이 음악이라는 물감으로 색칠해 보실래요? 여기는 미료의 프리스타일. 자랑스러운 과학기술 강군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장필순의 어느새로 12월 1일 일요일의 스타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어느새 11달이 훌쩍 지나가고요. 이제 2024년의 마지막 달 12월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달이라고 하니까 일단 자동으로 한숨을 쉬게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여러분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12월을 맞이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아마도 올해 초에 세웠던 그 수많은 계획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뿌듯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반대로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쉬움을 느끼는 분들은 지금부터 단단히 마음을 먹고 더 큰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니까요. 너무 실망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이 좋으면 모든 게 좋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번 12월을 잘 꾸리고 또 지난 한 해를 잘 정리해 본다면 2025년이라는 새해를 멋지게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12월의 첫날이 일요일인 게 너무 다행입니다. 이 시간 프리스타일과 함께 프리하게 편안하게 음악 즐기시면서 12월의 계획도 알차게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지아가 부릅니다. 나의 12월. 지아의 나의 12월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청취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들 한번 살펴볼게요.
4828님. 오늘은 12월의 첫날인 특별한 날이니까 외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애들이 나가면 사람 많다고 싫다네요. 싫으면 너희들이 밥해 먹어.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 4828님 마음도 몰라주고 애들이 밖에 나가면 사람 너무 많아. 번잡해. 이랬나 봅니다. 싫으면 너희들이 밥해 먹어. 너희들이 밥해. <laughs> 자, 그리고 7261님. 아내가 새로운 코트를 자랑하며 예쁘지 합니다. 그거 비슷한 거 있지 않아? 말했다가 혼났어요. 분명히 비슷한 거 제가 봤는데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아, 근데 이게요. 비슷해도요. 사실 자세히 보면 달라요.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겁니다. 똑같은 뭐 블랙 코트여도요. 똑같은 검정색 코트여도 품이 작냐, 크냐, 뭐 짧냐, 기냐, 뭐 다 다르거든요. 또 뭐 옆에 뭐 줄무늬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뭐 디테일이 있냐, 없냐. 다른 겁니다. <laughs> 우리 아내분의 마음을 조금 알아주시기 바라며 다음은 4883님. 늘 옆자리에서 근무하던 직장 동료가 곧 퇴직한다고 합니다. 아, 서운하시겠어요. 회사 밖에서 만난 적은 없지만 그래도 사무실에서 의지가 되었던 동료인데 갑자기 마음이 허해져요. 아, 그래요. 뭐 굳이 회사 밖에서 우리가 자주 만나서 어디 놀러 다니고 그런 거 아니었어도요. 항상 옆자리에서 근무하던 그 자리에 있던 직장 동료가 퇴사한다고 그러면은 마음이 허해지죠. 아쉬워지고 그게 사람 마음인 것 같아요. 네. 6746님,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거라고 12월 한 달 열심히 살면 2024년이 좋은 기억으로 남지 않을까요? 그러니 내일부터는 헬스장 열심히 다니려고요 하셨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이게 한국 사람만 그러는 걸까요? 이상하게 뭐 중간이 어쨌든 간에 처음이 어쨌든 간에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걸로 기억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했다고 벌써 12월이지? 아니 뭐 했다고 올 한 해가 다 지나가는 거지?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남은 한 달, 12월 한 달 우리 6746님처럼 한번 알차게 보내보려고 계획 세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6746님 헬스장 잘 다니길 바랄게요. 화이팅! 네, 빼먹지 않고 꾸준히 좋은 기억으로 올 한 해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544님이 나얼의 같은 시간 속에 너 틀어주세요 하셨는데요. 우리 2544님의 신청곡 같이 듣고 갈게요. 나얼이 부릅니다. 같은 시간 속에 너. 2544님이 신청해 주셨던 나얼의 같은 시간 속에 너 보내드렸고요. 이어들은 노래는 8936님의 신청곡이었던 이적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이었습니다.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사연 만나볼게요. 5511님이 요즘 기름값이 올라서 걱정입니다. 이제 추워질 일만 남았을 텐데 보일러를 안 틀고 살 수도 없고 1인 가구인데 그냥 내복 입고 버텨볼까요? 하셨는데요. 이 겨울이면 또 이 난방비 걱정이 이거 무시 못하죠. 기름값도 올라서 더더 걱정이 될 테고요. 1인 가구다. 그러면은 가성비가 더 안 나오잖아요. 이게 뭐 다인 가구면은 모르겠는데 나 혼자만을 위해서 이 난방비를 이렇게 쓴다는 게 참. 내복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복 추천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집에서 패딩도 입고 삽니다. 저희 집이 좀 추워서 겨울에 패딩 입어야 되거든요. 패딩이나 아니면 뭐 약간 따뜻한 외투를 입고 집에서 살아요. 그 대신 난방비를 좀 아껴보려고 합니다. 우리 5511님 그리고 그 외 많은 분들 한번 화이팅 해보시길 바랄게요. 예. 8632님, 대학교 1학년인 딸이 처음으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저렇게 덜렁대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잘하네요. 크크, 매장의 에이스래요. 야, 오, 너무 대견하시겠어요. 덜렁대기만 할 줄 알았는데 매장의 에이스라니. 숨은 매력, 반전 매력이 있었네요. 5762님, 친구와 겨울에 한라산 등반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한라산 등반이라. 아, 멋있는데요. 운치 있습니다. 눈 쌓인 한라산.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준비 철저히 해서 안전하게 등반할게요. 용기를 주세요. 하셨습니다. 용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준비 철저히 해서 안전하게 등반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끝까지, 예, 정상까지 안전하게 올라가서 내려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겨울에 한라산 등반을 하려면 여름에도 쉽지 않은데, 겨울 한라산 등반이다. 멋있으면서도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우리 5762님 꼭 나중에 성공했다는 문자 오길 기다릴게요. 5893님이 아이브의 키치 들을 수 있을까요? 요즘 아이돌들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 하셨고요. 2795님 나연의 팝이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네, 두 분이 신청해 주신 K-팝 곡들 이어서 듣겠습니다. 먼저 아이브의 키치 그리고 나연의 팝. 어제의 하늘과 오늘의 하늘이 다르듯 어제 들었던 그 노래와 오늘의 노래는 다릅니다. 그래서 음악이란 게 참 재미있죠?
Song Song Twins는 원곡과 리메이크를 함께 들어보며 노래의 새로운 매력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익숙한 그 노래가 새롭게 다가오는 이 시간, Song Song Twins. 오늘 Song Song Twins에서 준비한 첫 번째 노래는요, 나의 옛날 이야기입니다. 나의 옛날 이야기. 이 노래도 겨울의 감성과 참 잘 어울리죠. 하얀 눈이 예쁘게 내리는 겨울밤에 창문을 올려다보는 소년이 그려지는 노래입니다. 조덕배 씨는 노래하는 음유시인으로 불릴 만큼 서정성 짙은 곡들을 만들고 또 들려줬었던 뮤지션이죠. 나의 옛날 이야기는 조덕배 씨가 중학생이었던 시절에 노트에 빼곡하게 적어두었으나 결국엔 전하지 못했던 연애 편지에서 시작된 노래인데요. 순수했던 시절이 고스란히 전해져서 듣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정화시켜주는 아주 아름다운 곡입니다. 원곡은 조덕배 씨의 허스키한 목소리가 매우 인상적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 노래를 아이유가 리메이크했습니다. 나의 옛날 이야기는 2014년에 발매된 아이유의 리메이크 1집 꽃갈피에 수록된 타이틀곡이었죠. 아이유가 부른 나의 옛날 이야기는 다른 가수들의 리메이크 곡과는 접근법이 달랐어요. 원곡을 현대적인 기교로 재해석했다기보다는 원곡에서 그려진 애태우던 소년에게 소녀에 화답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본인의 색깔로 알맞게 편곡했으면서도 또 서정성을 온전히 보존했다는 호평을 받았었는데요. 자, 그러면 두 곡 이어서 들어볼까요? 먼저 조덕배의 나의 옛날 이야기, 그리고 아이유가 부른 나의 옛날 이야기입니다. 조덕배의 나의 옛날 이야기, 그리고 아이유가 부른 나의 옛날 이야기 두 곡 듣고 왔습니다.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요일 코너 Song Song Twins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이번에 두 번째로 제가 준비한 노래는 Forever입니다. Forever, 이 노래 원곡 가수는 유영진이에요. 네. 젊은 세대에게는 유영진이란 이름이 낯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유영진 씨는 SM엔터테인먼트에서 작곡가이자 또 프로듀서로 활약했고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뮤지션이죠. 본인 역시 R&B 가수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Forever는 2000년에 발매된 겨울 시즌 앨범 Winter Vacation in SMTown.com에 수록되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부제는 아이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는 아빠들에게인데요. 제목만 들어도 어떤 분위기 노래일지 짐작되시죠?
SM 아이돌이라고 하면은 흔히 연상되는 게 강렬한 컨셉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과는 다른 좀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곡입니다. 유영진 씨 특유의 R&B 창법과도 잘 어울리는 곡이에요. 그리고 이 노래를요, 대세 걸그룹 에스파가 리메이크했습니다. 또 에스파는 같은 SM 엔터테인먼트의 후배 걸그룹이죠. 에스파가 부른 Forever는요, 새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노래예요. 에스파의 상징인 신스 사운드와 강렬한 베이스 그리고 파워풀한 퍼포먼스는 잠시 내려놓았고요. 그 대신에 풋풋하고 맑은 음색으로 영원한 사랑을 노래했습니다. 유영진 씨는 직접 이 리메이크 버전의 편곡에 참여했는데요. 어쿠스틱 기타 그리고 스트링 사운드가 조화를 이룬 발라드 곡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두 곡 들어볼까요? 유영진의 Forever 그리고 에스파가 부른 Forever입니다. 유영진의 Forever, 에스파의 Forever 듣고 왔습니다. 일요일에 함께하는 미료의 프리스타일 1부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1부 마지막 곡은요, 6998님의 신청곡 김성호의 김성호의 회상입니다. 이 곡 들으시고 2부에서 만나요. 이어서 8290님의 신청곡 보내드릴게요. DK의 그래서 그대는. 여유로운 일요일 오후. 하지만 프리스타일은 절대로 여유롭지 않습니다. 음악으로 감동을 주는 가수들을 매의 눈으로 기억하고 찾아내 청취자 여러분께 소환해 드리니까요. 일요일에도 열일하는 미료의 프리스타일이 콕하고 픽하는 미료픽 아티스트. 미료픽 아티스트는 우리에게 반가운 소식을 가져다준 가수분들을 소개하고 그들의 히트곡과 신곡을 감상해보는 시간입니다. 미료의 레이더에 걸린 아티스트들, 오늘은 누구일지 한번 기대해 보시죠. 자, 오늘의 첫 번째 미료픽은 바로바로 가요계 최고의 여성 듀오 다비치입니다. 네, 진한 발라드로 마음을 데우는 겨울, 다비치가 발라드 신곡을 가지고 우리 곁에 돌아왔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등장하는 새로운 아이돌 그룹도 좋지만 이렇게 또 오랜 시간 자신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경력자이자 능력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힘을 얻잖아요. 오늘은 다비치의 노래들로 온기와 힘을 여러분께 전해보겠습니다. 자, 다비치는 이혜리, 강민경의 라인업으로 2008년에 데뷔했습니다. 브아걸이 2006년에 데뷔했는데요. 2년 뒤 2008년에 데뷔를 했어요, 다비치는. 그래서 굉장히 또 친숙하고 저도 너무나 반가운 그룹입니다.
다비치는요, 데뷔 전부터 비상한 관심을 받았다고 하죠. 왜냐하면 강민경 씨가 데뷔 전에 이미 인터넷 얼짱으로 이름을 알렸었기 때문인데요. 아, 맞아요. 그때 그 2000년대 중후반에는 인터넷 얼짱들이 한창 주가 올리던 시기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인터넷 얼짱들이 인기를 얻었었는데 이 외모가 되는 강민경 씨가 심지어 노래까지 잘해버리니까 다비치에 대한 관심과 인기는 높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반면에 또 이혜리는 상대적으로 수수한 외모였단 말이죠. 그래서 강민경 씨가 말하길 처음 만났을 때 회사 직원인 줄 알았다고 그렇게 말했을 정도로 외모는 튀지 않았지만, 하지만 이혜리 씨 무기는 뭡니까? 바로 엄청난 가창력이었습니다. 이혜리 씨는 이미 데뷔 때부터요, 완성형의 노래 실력을 보여줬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특유의 유쾌한 성격이라든지 좋은 인성이 알려지면서 팬들에게 사랑받는 언니 캐릭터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강민경은 자연스럽게 언니랑 수다 티키타카를 시전하는 동생 캐릭터가 됐고요. 이렇게 다비치가 친자매 같은 케미로 무려 16년 동안 가요계 최고의 여성 듀오로 확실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보통 일적으로 만난 그룹 멤버들은 좋은 사이가 오래 유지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다비치 멤버들은 일로 만났지만 이 사적인 유대감을 꾸준히 쌓으면서 가요계의 모범을 보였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모르긴 몰라도 언니인 이혜리 씨 역할이 더 컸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혜리 씨가 초반에 자신보다 인기가 더 많았던 강민경 씨를 질투했더라면 진짜 생각만 해도 좀 안 좋았을 것 같죠. 어쨌든 이혜리 씨가 양보하고 자신의 포지션을 잘 유지한 덕분에 다비치가 장수 그룹으로 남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막 경력을 시작하는 그룹들도 다비치의 이런 모습을 본받고 벤치마킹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신곡 만나볼게요. 이번에 나온 신곡 제목은 그걸 사랑이라고 말하지 마인데요. 최근 아이돌 노래처럼 3분이 채 안 되는 러닝타임을 자랑합니다. 굉장히 트렌디하네요. 근데 발라드가 2분대라는 게 참 놀랍습니다. 그만큼 간결하고 담백한 발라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극적인 클라이막스는 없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발라드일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노래 그걸 사랑이라고 말하지 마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말하지 마 히트곡이죠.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까지 두 곡 띄워드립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요일 2부에 만나는 미료픽 아티스트. 오늘의 첫 번째 미료픽 다비치의 노래들이죠. 그걸 사랑이라고 말하지 마 이번 신곡이었습니다. 그리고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까지 두 곡 듣고 왔습니다.
다비치가 데뷔했던 2000년대 말은 앨범 시대에서 음원 시대로 전환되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 가수들은 대부분 싱글을 먼저 발매하고 시장의 반응을 살폈는데요. 놀랍게도 다비치는 정공법으로 대중에게 첫 인사를 했었습니다. 10곡을 꽉꽉 채운 정규 앨범을 발표하면서 가요계에 데뷔를 했는데요. 이 앨범은 인기 음원 차트에서 명반 태그가 붙을 정도로 팬들은 물론이고 평론가들에게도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발라드 그룹으로 정성 가득한 모습을 보였던 다비치는 반전 캐릭터도 선보였었어요. 그건 바로 댄스 음악이었는데요. 2009년에 나온 곡이죠. 파리파리란 노래가 그 당시에 각종 음원 차트와 공중파 가요 프로그램까지 다 휩쓸면서 아주 그냥 다비치는 대세 보컬 그룹으로 거듭나게 됐는데요. 발라드 보컬 그룹이 댄스풍의 노래로 잘 되는 경우는 별로 없었는데 이런 부분도 다비치가 가요계 오랜 편견을 깨버린 케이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다비치는 다 되는 팀이었네요. 정말 노래도 돼, 외모도 돼, 댄스도 돼, 토크도 돼. 거기에다 꾸준함과 성실함도 돼. 정말 다 되는 팔방 미녀들인 다비치가 올해 16주년을 넘어서 또 앞으로 20주년까지 거침없는 음악 행보를 보여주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내년 1월에 있을 콘서트 준비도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비치의 첫 번째 메가 히트곡이죠. 파리파리, 시간아 멈춰라, 사고 쳤어요까지 세 곡 이어드릴게요. 다비치의 파리파리, 시간아 멈춰라, 그리고 사고 쳤어요까지 세 곡 듣고 왔습니다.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요일 2부 순서 미료픽 아티스트 진행하고 있고요. 이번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티스트입니다. 미스터2. 네, 하얀 겨울로 유명한 남성 듀오죠. 미스터2가 오리지널 멤버로는 무려 30년 만에 신곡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방금 소개해드렸던 다비치와는 완전 다른 성격의 듀오인데요. 하지만 늦게라도 이렇게 다시 모여서 활동을 재개했으니까 열렬한 환영의 박수 보내드릴게요. 미스터2는 박선우, 이민규 씨가 1993년에 결성했고 데뷔곡인 하얀 겨울은 겨울마다 여지없이 흘러나오는 명곡이 됐죠. 30년이 지난 올해에도 여기저기에서 특히 눈이 오면 꾸준히 리퀘스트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94년 2집을 끝으로 팀은 해체를 하고 말았고요. 박선우 씨가 나중에 다른 멤버와 함께 3집을 내놓긴 했지만 잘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을 따로 활동하다가 이민규 씨의 제안으로 다시 뭉치게 됐는데요. 이번 신곡은 미스터2 3집에 수록됐던 눈이 내려라는 곡의 가사를 조금 수정하고 또 새로운 편곡을 거쳐서 나온 노래라고 합니다. 제목은 사이추. 사랑은 이별이 되고 이별은 추억을 남기고.
이렇게 됩니다. 이분들의 전성기였던 90년대를 추억하면서 만든 노래라고 하니까요. 이 노래와 함께 다시 시작될 미스터2의 제2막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표곡인 하얀 겨울은 요즘 많이 들으셨을 테니까 2집 타이틀곡이었던 텅 빈 객석, 그리고 이번 신곡 사이추, 그리고 1집 수록곡이었던 난 단지 나일 뿐까지 듣겠습니다. 미스터2의 텅 빈 객석, 그리고 사이추, 사랑은 이별이 되고 이별은 추억을 남기고, 마지막으로 난 단지 나일 뿐까지 세 곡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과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은 일요일 2부 코너 미료픽 아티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미료픽을 만나보실 차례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미료픽은요, 에이티즈입니다. 8인조 보이그룹 에이티즈가 최근 11번째 미니 앨범 소식을 전했습니다. 거기에다가 반가운 뉴스까지 추가했는데요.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이티즈의 새 앨범이 미국 빌보드 앨범 차트 정상을 차지한 겁니다. 와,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실 방탄소년단의 멤버들이 군복무를 하면서 빌보드 차트에서 K-팝의 영향력이 조금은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죠. 블랙핑크 멤버 로제가 아파트로 선전을 하고 있긴 하지만 최상위권에서의 활약은 정체기였는데 이렇게 에이티즈가 앨범 차트 정상을 지켜주면서 K-팝의 자존심까지 지켜줬습니다. 이들은 작년 앨범 차트 1위에 이어서 이번에 두 번째 차트 1위를 찍은 건데요. 국내보다는 오히려 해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저력 있는 팀들이 있기에 우리의 K-팝이 계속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국내에서도 많이 사랑받고 또 해외에서도 지금처럼 계속 좋은 사랑, 좋은 성적 내고 사랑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에이티즈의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신곡이죠. Ice on My Teeth, 그리고 2019년 발표곡 유토피아까지 만나볼게요. 에이티즈의 Ice on My Teeth 그리고 유토피아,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Ice on My Teeth. 너무 멋있더라고요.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요일 2부 코너 미료픽 아티스트, 오늘은 다비치, 미스터2, 에이티즈까지 소개해드리면서 다채로운 음악여행 즐겨봤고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음악여행 되셨길 바랍니다. 마지막 곡으로 코요태의 파란 들려드리면서 미료의 프리스타일에 물러가 보겠습니다. 무료할 땐 미료와 함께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